날씨 좋네.
여기 갔다가 또 핫도그 구워 먹고 바로 가자. 저절로 갔다 오나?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직진.
직진.
응? 테이블도 안 챙겼다고.
그냥 놔도 될 것 같은데요? 예쁘게 괜찮은데?
그냥 놨죠.
조금 새똥이 있지만 그래도 새똥은 조금 처리를 하고.
어제까지 가면 저 놀이터 가는 애들 하고 놀고 있지 뭐. 아, 골프장 있는가 보러 갈까 우리? 저 9홀이라고.
또 홀 표시가 있긴 있네요.
파3 50m. 이거어
미니 골프 하면 되겠는데?
미니골프 치는데.
아직 이게 남아있구나.
이 공원에 좋은 게 많아. 야구장도 있고, 미니골프 치는 데도 있고, 저기 바베큐 할 데도 있고. 여기가 가족끼리 오면 할 게 많아요, 그래.
아, 야구장 진짜 잘 만들었다. 이 사회인 야구장 경기장 이렇게 잘 만들어놨네.
하는데. 오호호호. 지금 저기 가방 던져봐. 우와! 아! 누나 잘 던지네. 이야, 엄마도 엄청 잘 던지네. 아, 안녕. 아이, 텐션, 저기야. 아, 잘 던지네. 오, 아빠 엄청 세게 던진다. 오, 아들한테 그냥 막. 아, 테이블 뽑을까 봐.
테이블 안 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젓가락씩 만들고. 저 위에다 하나 더 넣자. 응.
뭘 많이 준비해왔네?
그렇죠, 핫도그.
오, 핫도그.
아, 콜라. 샌드위치.
오, 샌드위치.
오, 샌드위치.
역시, 어?
이야,
최고 중요한 거. Sweet shallot. Pork back rib.
맛있어 보이네.
딱 봐도 맛있어 보이지? Sweet shallot 갈 필요 없어. 그냥. 우리 여기서 오늘 sweet shallot back rib 해먹자, 윤성아. 엄청 맛있겠다.
어휴, 어휴, 이걸 소스 엄청 많이 발려있다, 야. 뭘 사왔다고 해? 아, 예, 립 사왔어요. 오늘 많이.
집도 들어가나?
응, 집도 들어간다. 빰빰, 빠밤, 빰빰, 빠바밤.
이걸 갖다가 딱 낳고, 남은 소스를 위에 한번 딱 짜줘야 된다.
응. 그래? 나 왼손잡이에서 가위질이 잘 안 된다.
저런, 하자가 있네.
<laughs> 가위질이 잘 안 돼.
가위를
반대로 해야 돼. 이 가위가 이게 썩을 이제 얘.
이렇게 밀면서 해야 돼. 안쪽으로. 얘랑 얘랑 반대쪽으로 밀면서.
오른손으로 가위질 해야 돼.
위에다가 양념을.
야, 양념 나온다, 벌써.
우.
오, 비주얼 장난 아닌데.
어휴. 응. 응. 다 구우면 돼.
아, 다 구워.
남은 거는 내가 아침에 먹는 거다.
깔끔하네.
깔끔해. 아주 깔끔해.
이야.
자, 물 좀 하고 한번 닫을까, 이제.
닫아.
아, 멋지다.
네, 위에는.
땅이 너무 추지다.
방금 감정이 실렸어.
냄새가.
오, 오, 냄새 대박.
어휴, 냄새가 좋은 냄새 난다.
어이구야.
오, 냄새 좋다. 응.
냄새.
어.
그런 게
어떻게 벌써 모기가 있어요? 모기는 우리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이야.
꼭 키웠어야 되네.
배고파?
이거 좀 많이 탔다.
이건 어른들 먹지 뭐.
양념이 붙어서 그래. 응, 탄 건 좀.
왜?
이제 모기 그것도 갖고 다녀야겠네.
응.
모기가 벌써 있네. 눈도 다 안 녹았는데 무슨 모기가 있어, 벌써. 여기 호수 보였어요? 호수가 아직도 얼음.
탔을걸, 그거?
그릴드 마크가 딱 생겼네.
걔는 핫도그 꺼내놓고도 그냥 덮어놓으면 되겠다.
응.
오.
예, 예.
오, 이 정도면 창업해도 되겠는데?
응, 핫도그 아주 멋지게 나왔어.
맛있겠다.
박.
오.
한 개 찍으면 되겠다.
오, 냄새 좋다. 그런 샌드위치 그 뭐라 한국에 뭐지 그거 샌드위치 파는데?
나 핫도그 진짜 맛있다.
집었는데.
또 핫도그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지?
진짜 맛있어.
아, 립이 뭐. 먹음직스럽다. 일단 먹어도 되겠다, 이제. 자.
이거? 그랬어. 이거 언니 건데?
스테이크 아니야.
오, 맛있다.
맛있어요? Honey garlic 맛있다.
이거 달달한.
맛있다.
Hello 유부.
여기
머리카락 쳐봐.
응.
이렇게 뜯어.
나?
왜? 먹어도 여기서.
그냥 봐도 맛있어 보인다. 오.
맛있다 이거 진짜.
역시 괜찮아요?
9불? 8불 9불?
네.
아니 맛있어.
머리에 모기 붙었다.
응, 얼굴에.
빼빼.
그래, 뒤뜰 캠핑이 낫다.
그래, 이거 오늘 그 집으로 들고 가.
뒤뜰에는 모기는 없어. 근데 여기는 모기가 많네. 또 왔다.
근데도 나가서.
아이! 아이, 진짜 봤지? 카메라 찍었지?
오, 와, 씨.
또 왔다.
와, 씨, 엄청 크네.
아니, 이거를. 얘가 영상을 안 해. 영상을 알아.
알아.
이거 아니, 진짜 모기가 딱 여기 앉아가지고.
오, 씨, 엄청 크네, 근데.
모기도 엄청 커.
더 웃긴 게 내가 딱 쳤는데 도망갔어.
또 왔어요.
아이씨. 야, 이 모기 방송을 한다.
이렇게 딱 쳐.
이 공원에 모기 때문에 못 나와서 먹겠다.
그걸 이제 뿌려야지, 몸에.
자, 갔다 가면 먼저 갈게. 사무실 가서 놀이터 가볼까? 가자.
어, 저기 오리 있다.
오리가 있다. 오리가 거인가?
아, 거위인가 보다, 진짜.
구스네. 캐나다 구스다, 캐나다 구스. 그 무섭다는 캐나다 구스야, 쟤들이.
진짜네.
쟤들 엄청 무섭네. 저기서 그거 잡고 있다. 사냥하고 있다. 물, 고기.
뭐 잡아먹나, 진짜.
별로 안 보여.
저거. 고기를 물속에 한참 잠수하고 있다, 저렇게.
어딨어?
저기 있네, 저기.
저기 돌이 아니에요.
바위처럼 보이잖아. 우와, 대단하다. 잠수 엄청 오래 하네.
어.
아, 난 돌인 줄 알았어.
응. 돌처럼
근데 떠내려간다, 이렇게.
돌이 저기
떠내려가고 있어.
웃기네. 맞네, 여기. 쟤네들 사람한테 달려드는 거 봤어요?
못 봤는데?
유튜브에 보면 있는데 막, 와, 캐나다 구스 애들 성질 더럽다고 막, 또 유튜브에 많이 올라왔더라.
엄청 쫓아와요. 끝까지 쫓아와.
저래도 사람
사람한테 공격만 하더라고. 아니, 사람들이 쟤네들 이제 새끼 데리고 길 가다가 이제 새끼가 이제 그 길에 연석에서 못 올라오고 그래서 차에서 내려가지고 새끼 딱 잡아줄라 했는데 바로 막 아빠 새가 날라와가지고 막 날라차기를 하더라고.
아, 네. 어.
아저씨 막 주저앉아가지고 막 우와!
불렀어.
이봐, 아직
들어가 보자.
오, 실화인가?
호수가 연못이 아직 안 녹았어, 다.
우와. 야, 얼마나.
오! 구스 엄청나게 많다. <laughs>
아니, 저기 어떻게 아직 안 녹지?
우와.
오, 얘들은 사람을 안 겁내는구나.
얘도 사는 거 아니야?
우리가 겁을 내야지.
자연과 이제 더불어 살아야지. 맞네. 비버가 나무를 작살내놨네, 전부 저기. 야, 다 깎았네, 여기는. 야, 비버 집에 가면 근처에 어디 있을 거 아니야, 그러더만.
이야,
댐 어디다 만들었어?
여기 어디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어디 댐 있을 것 같은데?
비버가 나무를 진짜.
손도 한번 잡고 그래야 되는 거냐? 팔 되는데.
야이씨, 땀 붙이는 거 봐야지. <laughs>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자, 우리 한번 찍어주라. 자, 설정샷, 설정샷. 설정샷 오지게 한번. 어이씨. 허리야, 같이.
오.